네, 안녕하세요. 형직티비입니다. 논산 탑정호 어, 이용 안내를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논산 탑정호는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서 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어, 출렁다리만 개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매주 수요일은 휴무일이고요. 음악분수 및 미디어 파사드는 잠정 미운영 중이고요. 어, 지금 좀 어느 정도 안정화 된 다음에 가져오실 쓰레기는 꼭 대 가져가시라고 말씀들을 드리고 있고요. 어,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에 의해서 마스크 착용, 최소한 일 미터 거리두기, 침방울이라든지 의심증상이 있는 경우 이용을 자제해달라고 하고 있고요. 어, 당초에는 이곳 어, 탑정호 출렁다리를 어, 유료로 운영하기로 어, 했었었는데 어, 지금 약 한 달간 무료로 어, 일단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네, 탑정호 이용 시에 주의사항들이 있으시고요. 네, 제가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계단을 해서 저쪽 건너편 쪽으로 하고, 지금 현재 탑정호마다 제일 주차장, 제이 주차장, 제삼 주차장, 제오 주차장을 해서 어, 이곳의 수변을, 예전에는 수변을 돌아서 다닐 수 있는 길을 다닐 수가 있었는데, 어, 지금은 대전 방면 제일 주차장, 뭐 전주 논산 방면 제이 주차장, 제삼 주차장, 제오 주차장을 통해서 그곳에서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어, 지금 탑정호 어, 출렁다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 점을 참고하셔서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날씨가 좀 괜찮고 하면 저쪽 수변에 있는 위치 쪽에 있는 쪽으로 해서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형직티비가 탑정호 어, 예, 이용 안내, 어, 지금 조금 아쉽더라도 어, 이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지금 음악분수하고 미디어 파사드를 운영하지 않고 어, 주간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 다음에 매주 수요일은 어, 휴무하는 걸로 지금 현재 출렁다리가 가오 오픈이 되었지만은 어, 추후에는 더욱더 이쪽 대전 충남 지역에 새로운 관광지로 어, 발돋움하고 연계 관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탑정호 출렁다리 앞에서 형직티비였습니다.